그 뭐냐? 잘 찍어라. <laughs>
어이구. 맞는가? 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허. 냄새들 맡았어?
짙게 익은 붉은 단풍잎들이 대지위를 빨갛게 태워가고 있습니다. 쓸쓸함이 꽁꽁 얼어붙지 않기를 소망하듯 그렇게 단풍이 내리고 있네요. 오늘은 이 낙엽을 밟고 또 어디로 달려볼까요? 지금 달리고 있는 이 길은 소린님의 부모님께서 살고 계시는 시골길입니다. 오랜만에 부모님 뵈러 가는 길이네요. 소린님의 어린 시절 할머니와 추억이 짙은 고향이기도 합니다. 지금 보이는 마을 뒷산은 임실군 지사면을 대표하는 덕재산이라 합니다. 그 덕재산 아래 자리를 하고 있는 동네 안하마을입니다. 동네 이곳 저곳 소린님의 추억들이 스며있는 기러기마을 안하리입니다. 이제 곧 부모님이 계시는 집이 가까워지고 있네요.
드디어 소린님의 부모님 집에 도착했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여기손.
에, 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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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이, 어, 자, 응? 그 보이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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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에, 아,
그 보이냐? 잘 찍어라.
에, 에,
<laughs> 음.
일어나세요. 어, 아, 네, 아, 아, 네, 에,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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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이구. 가는가? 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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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마침 소린님의 친척분들 모두 함께 자리하고 계셨네요. 그래서 간단한 찬거리, 육사시미 등등 조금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턴 어머니와 한교님의 바쁜 시간이 시작되었네요. 어때요? 이 정도면 참거리로 나쁘지 않겠죠?
아, 지금 아까 갖고 온 거? 무치야, 그만? 소스 있잖아.
소스 넣는데 너무 짜갖고 하나만 넣었어. 꿀?
주방에서 음식 준비하시는 분들의 수고가 얼마나 많은지 느껴지나요?
부쉈어, 부숴. 이게 멍꿀이네요. 마늘 넣어야지. 멍꿀이니까 이렇게 맛있다. 아카시아도 아니고 진짜
기선이는 신이 났네요. 좋아하는 족발이 있어서.
공연 다 끝났어 이제? 콩을 얼마나 해요? 얼마나 나왔지 콩?
좌측으로 기선이 그리고 소린님의 아버지, 작은아버지, 고종사촌형, 집에 같이 낮에 이렇게 되겠습니다.
쟤는 또 쏠까냐?
기선이 할아버지께서 막걸리를 맛깔나게 흔들고 계시네요. 가족 여러분과 함께 맛있는 시간을 함께 하시니 보는 저도 행복하네요.
나도 좀 며칠 더 덮어놔.
아, 내가 먹어봐도 맛있지.
안 됐다고 그러더라고.
술안주와 함께 나누시는 담소는 계속 이어지고 있네요.
남자도 한번 맡아봐.
아니, 저, 아니, 저 먼저 드시면 제가 먼저 올라가야 돼. 그 일부. 예. 저 가지고 제가 돈 못 벌어갖고요. 돈, 뭐, 윤석, 윤석이 때문에 돈 못 벌어요.
윤석열이가 못 벌게요?
나 갈 때 그냥 사람들이 움직이더라고요.
먼저 가.
갈게요.
아, 뭐, 뭐,
맛있게 드세요.
벌써 오자마자 가버리냐?
예.
조심해서 가.
예.
떼놓고 가더라.
네, 그래요. 조심 가려. 또 와.
소린님의 또 다른 일정 때문에 아쉬움 남기고 길을 서둡니다. 오늘 짧은 시간이었지만 부모님과 친인척분들의 미소에 가는 길이 가볍네요.
오늘 하루도 이렇게 흘러갑니다. 따뜻한 햇살이 길을 밝혀주는 오늘 오후가 참 행복합니다. 소라여행 구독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